꼭꼭 심어서 나중에 큰 배추 되거라. 싱싱하게 아프지 말고 잘 커라.
장아, 내년에 포도나무 심을 거다.
사랑해.
저 포도나무 심.
형님, 불닭볶음면 삼겹살 감싸서 김밥처럼 먹방 해주세요. 진짜 보고 싶네요.
오케이. 자, 둘, 셋. 안녕하세요, Rock-Dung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삼겹살과 불닭볶음면을 김밥처럼 먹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길래 제가 모든 분의 말씀을 들어드리면 좀 좋겠지만 저도 일이 있는지라 좀 가능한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가마솥 뚜껑에 삼겹살 싹 구워가지고 좀 특별한 불닭볶음면을 해가지고 먹어볼까 합니다. 자, 삼겹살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리. 비오나? 비온다. 이 빗소리 아이가. 어, 냄새. 스멜. 와, 기름 나오는 거 봤어? 이게 봤어? 기름 나오는 거 봤어? 와, 엄청 맛있겠는데? 자, 삼겹살이 여은 지 한 삼십 초도 안 되는데 바로 구워져요. 진짜 진심. 보이십니까? 엄청난 열 전도율. 와. 팽이버섯. 오늘의 숨은 게스트. 국내산 돼지 양념 불고기를 사왔어요. 이거를 가마솥 뚜껑에 가운데 싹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. 상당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기름 튈 것 같은데 도망가야 되나? 우와! 자, 리얼 시골 유튜버답게 어머니의 쪽파를 훔쳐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
와. 자, 이 끓는 데다가 이 파를 넣어줘야 됩니다. 파를 이렇게. 드디어 구독자분이 해주라 하신 불닭볶음면과 삼겹살을 김밥처럼 먹어주세요. 불닭볶음면 이 아니죠. 이것은 국수 중면입니다. 저는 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대요. 기름에 튀긴 거라서. 그래서 제가 이 불닭볶음면 소스를 사왔어요. 이게 뜯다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 불닭볶음면 맞습니다. 얼마나 보여야 되지? 이 좀 부줄까? 음. 자, 계란도 이쁘게 구운 이 중면 국수에 이 소스를 한번 서. 자, 계란 노른자 싹 해서, 아, 굳었네. 자, 소스를 넣은 국수를 촥. 이게 바로 불닭국수입니다. <laughs> 너무 매울 것 같은데. 삼겹살 착 하나 해서 고기 물어. 이렇게 돌, 돌, 돌 해서 돌돌돌 해서 음! 맛있다. 면이 라면하고 달라요. 음! 와, 와, 맵긴 맵습니다. 자, 돼지 불고기를 음. 자, 계란하고 딱 이렇게 바로. 저는 안 맵습니다. <laughs> 와, 아, 와, 우유에서 치즈 맛이 나는데? 이야, 어떻게 뭐 삼겹살 불닭 김밥처럼, 자, 김 깔고 삼겹살을 밥처럼 말아서 요렇게 <laughs> 자, 돌돌돌 말아서 음. 처음 먹으면 안 매운데 점점 맵다니까. 고기. 음. 자, 여러분, 비록 성공은 못했지만 그래도 뭐 해주라고 하시면 노력은 하겠습니다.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고 포기입니다.